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밀초등학교 개교 TF로 시작해서 현재는 5학년 장을 맡고 있는 황현영입니다. 해밀초가 이제 개교한 지 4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해밀초 초대 교장으로 지낸 유우석 교장 선생님과 지난 4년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담장 위를 걷는 교장이라는 주제로 교장 선생님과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밀초등학교 교장 유우석입니다. 초대 교장을 지낸이 아니라 지금도 지내고 있는 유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대화는 교장 선생님 총 3부로 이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1부, 2부, 3부.
아, 네.
1부 주제부터 먼저 함께 대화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1부 주제는 나인데요. 이제 교장 선생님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교장 선생님 하면 생각나는 키워드를 여러 개를 조금 떠올려 봤는데요.
네.
그 키워드에 대해서 교장 선생님의 생각을 좀 듣고 싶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해밀꽃미남이라는 키워드예요.
네. 너무 잘 어울리죠? 네. 사실 너무 잘 어울린다는 게, 보시다시피 제가 진짜 꽃미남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너무 꽃미남이 아닌 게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그래서 잘 어울리는 약간 그런 아이러니가 좀 있죠.
개교했을 때 아마 선물로 받으신 그 현수막에 해밀꽃미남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어가지고 제가 해밀꽃미남이라는 물음표를 달고 사전으로 꽃미남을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 아닌가 하면서 한번 쳐봤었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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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꽃미남의 사전적 의미가 얼굴이 곱고 예쁘장하게 생긴 남자를 통상적으로 이르는 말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내가 교장 선생님 얼굴을 잘못 알고 있나?
<laughs> 네, 네.
<laughs> 생각을 좀 해봤어요. 네. 꽃미남이라고 인정은 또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아이들의 반응이 되게 궁금해요.
아이들은 저는 사실, 저도 뭐 마찬가지로 꽃미남이란 글자가 저게 좀 오글거리잖아요, 이렇게. 물론 저는 꽃미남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긴 하지만 그럼에도 좀 오글거렸는데, 그래서 이 꽃미남이라는 글자를 좀 지우려고 하다가 1학년 아이들이 저걸 해밀 꽃미남 유우석 이렇게 읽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되게 요거 괜찮은데? 이런 생각을 좀 했고, 그리고 3, 4학년은 저한테 와가지고 조용히 말해요. 사실 꽃미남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말을 해요. 이렇게 이런 데 듣고, 5, 6학년은 아예 말을 꺼내지 않죠. 왜냐하면 이게 그런 논할 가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 그래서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네. 만약에 저보고 뭔가 저랑 어울리는 별명을 했으면 오히려 더 어려웠을 것 같고 너무 어울리지 않아서 좋았던 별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울리지 않아서 금방 현수막을 치우실 줄 알았는데 4년 동안 그 자리를 한결같이 그 현수막이 지키고 있어서 아, 이 정도면 교장 선생님이 해밀 꽃미남으로 좀
네, 네. 속으로 말은 이렇게 하지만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가. 그럴 수 있는데 한번 치웠던 적이 있어요. 네, 치웠던 적이 있었는데 어느 날 제가 다시 꺼내게 된 이유가 뭐였냐면 그 어느 학부모님이 아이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찍은 사진 하나 보내줬어요. 아이들이 그 아파트에 있는 모래사장에 해밀 꽃미남 유우석이라고 쓴 거예요. 이 사진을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줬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그려야 되겠네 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사람들을 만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의 이름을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제 이름을 아는 건 감동이죠. 그래서 해밀 꽃미남은 아니지만 그럼으로 인해서 내 이름을 기억해 주는 건 좋은 일이니 다시 그러나 했다고 생각했죠. 네.
이제 좀 긴장이 풀리신 것 같아요. 사실 조금 가벼운 걸로 조금 시작을 해보고 싶었어요, 이번 대화를.
아, 네, 네. 네, 네.
조금 다른 키워드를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교장 선생님 하면 내부형 공모교장이라는 키워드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런 키워드에 대해서 4년을 지내셨는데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네, 그 내부형 공모는 교사에서 교장이 되는 그런 길이었잖아요. 처음에 세종시에서 어쨌든 처음으로 하는 내부형 공모였고 거기에 가지고 있는 나름의 무게는 사실 좀 있었죠. 또 속으로는 또 그렇지만 또 나름의 이제 뭐 체면을 걸면서 그런 부담은 나한테 없어 라는 생각도 좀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좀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 뭔가를 잘하고 싶고 열심히 하고 싶고 이런 마음은 항상 있었으니까. 또 그 한편으로 저는 사람들을 만날 때 이 사람이 내 마음대로 했으면 좋겠어라는 생각을 사실은 말도 안 된다고 좀 생각을 했어요. 그럴수록 사람들은 더 멀어지기 마련이라고 좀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사이에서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잘하고 싶은 마음과 그렇지만 내가 그 사람을 움켜잡거나 손에 쥐려고 하면 더 멀리 달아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요 사이에서 고민하면서 학교에서 생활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고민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이게 교사 출신의 공모교장이 처음이다 보니까 남들이 걷지 않은 길을 가게 되신 거잖아요. 사실 그만큼의 부담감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이제 그 4년이 이제 마무리가 돼가는 시점이잖아요. 지금은.
네.
지금 마음은 좀 어떠세요?
지금은 뭐 내부형 공모보다는 지금은 뭐 해밀초등학교 교장 요 정도의 느낌만 있고, 뭐 세종시 전체로 바라보면 내부형 공모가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교장이 되는 코스 중에 보통 교감 교장이 되거나 혹은 장학사가 됐다가 뭐 교감 교장으로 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길이 좀 더 다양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다양한 길에 다양한 목표를 두기 마련이고 더 다양한 또 가치가 있기 마련이니까 현대시대에 한 명 한 명이 다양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교장이 되는 길은 뭐 한두 가지밖에 길이 없다? 이거보다는 길이 많으면 다양성을 더 이렇게 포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또 해밀초 하면 공간이라는 단어를 또 빼놓을 수 없는데 사실 그 해밀초 공간 속에서도 그 투명한 교장실을 아마 많은 사람들이 가장 인상 깊었던 공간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네.
저도 사실 조금 당황스러웠던 적이 좀 있는데 안에서 살아보신 <laughs> 소감은 좀 어떠세요?
음, 음, 네. 사실 그 우리 학교에 오시면 가장 많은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투명한 유리창, 유리벽, 벽에 대한 불편함이 없냐 이런 질문이었어요. 근데 저는 여기에 뭐 의도된 건 아니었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 의도되지 않았지만 의도되지 않은 거에 대한 또 다른 현상들이 나타나는데 저는 정확하게 그런 부분이 있었고, 저는 사실 뭐 아무것도 안 한 거죠. 벽이 투명했고 그 벽에 아무것도 안 한 거죠. 그래서 안 함으로 인해서 처음에는 저도 당연히 불편했죠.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으면 쳐다보게 되고, 아, 그리고 쳐다봤는데 인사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또 인사하게 되고, 그러다가 한 2주, 3주쯤 지나고 나니까 그냥 지나가는 사람은 지나가는 대로 두게 된 것 같아요.
음, 이 투명함이 주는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사실 전 이제 밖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으로서 사실 처음에는 되게 당황스러웠거든요.
음, 음, 네, 네.
특히나 이제 퇴근할 때 이 앞을 지나가야 된다라는 게 꽤나 좀 부담스러웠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안에서 막 다양한 협의체 막 운영하고 있고 이런 거 봐서 아, 해밀에 또 어떤 협의체가 운영되고 있구나 이런 것도 좀 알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은데 사실 투명함이 주는 의미도 되게 상당할 것 같은데 교장 선생님이 생각하는 이 투명함이 주는 의미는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네. 음. 전 우리가 우리 학교 만들어질 때 딱 그때가 코로나19였잖아요. 코로나19의 불안함은 잘 모르는 거에 대한 불안함이었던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뭐 물론 개인에 대한 정보나 이런 것들은 최대한 보호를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몰라서 생기는 불안감은 되게 크죠. 거기에서 온갖 상상이 만드는 괴물들이 있잖아요.
음,
저는 교장실이 투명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로 인해 생기는 그 신뢰감이나 혹은 야 저기는 막혀있지 않구나 이런 느낌들은 되게 중요해요.
음,
우리가 어떤 사실이 중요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 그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저는 그런 부분에서 의도하지 않았지만 되게 큰 저에게 큰 효과가 있었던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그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그 의미가 진짜 이제는 해밀의 상징이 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교장실이 투명함으로써 주는 그런 말씀하셨던 신뢰감이라든지, 그러니까 뭐 개방되어 있고 공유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주는 게 되게 엄청 컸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또 교장실 하니까 또 이어서 생각나는 게 교장 선생님 하면 이제 상담이라는 키워드가 생각이 났어요.
음, 음, 네.
사실 저희 학교 업무 분장에 교장 선생님 업무에 상담이라는 업무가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음, 네.
어떠세요?
그 상담은 저는 이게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원래는 상담보다 민원이었어요.
음,
근데 민원이 나쁜 말은 아닌데 우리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좀 좋은 의미로 사용되진 않잖아요. 요구하는 거, 요구하는 자. 그래서 저는 이거 민원 말고 상담으로 바꾸자. 그러니까 더 넓은 의미로 사실 민원이라고 바라보면 나는 <clears throat> 민원을 제기하러 온 사람이고 민원을 받는 사람이니까 이런 관계에서 대화는 별로 의미가 없다는 생각을 좀 했고 그 상담으로 바꿨어요.
음,
그리고 저는 세종시가 학교가 규모가 커지고 그러면 다양한 요구들이 있고 그 요구들을 잘 받지 않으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음.
예전에 조그만 학교들이 있거나 시골에서는 학교가 가지고 있는 나름의 그냥 학교라는 그 자체가 권위가 있고 교장이라는 권위가 있는데 지금은 그런 시대 아니잖아요. 그죠? 지금은 충분히 상대방도 납득할 수 있고 또 거기에 대한 뭐 공개할 수 있는 건 공개하면서 서로 타협하고 조율하고 조정하는 거지. 그죠? 내가 일방적으로 뭔가를 해결해 주거나 그런 시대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그건 중요하죠. 또 교장이 그런 걸 어쨌든 책임지고 있다는 느낌도 되게 중요하고 또 실제 그렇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그래야 또 학교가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제 역할이라고 생각했어요. 그건.
사실 해밀초가 규모가 큰 학교잖아요. 그럼 되게 많은 일들이 있을 테고 또 여러 일에 관해서 상담도 많이 하셨을 텐데 지금까지 한 몇 건 정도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상담 건수는 제가 막 세보진 않았는데 나중에 제가 어떤 생각했냐면 이 사례를 모아가지고 사례집을 좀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어요.
음,
근데 상담의 특성상 개인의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조금 각색이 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 초기에 좀 많았죠. 2020년 9월에 개교했으니까 그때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 그때는 시설적인 부분에 대한 요구가 좀 있었어요. 뭐 아이들 할 때 통학로가 뭐 불안해요. 뭐 이런 것들이 많았고 21년, 22년도에는 그 아이들 간의 다툼으로 인한 상담 이런 것들이 많았고 그리고 23년도에는 거의 없었어요.
음, 음,
그리고 24년도에는 조금 많았죠. 그러니까 여기에 학교를 일부러 우리 학교를 찾아온 사람들이 좀 많았고 그런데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들이 꽤 많았죠. 횟수로 따져보면 최소한 건수로 따지면 뭐 한 60, 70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60, 70건이 있으면 여기에 당사자가 있는 거잖아요.
네.
양쪽이. 최소한 양쪽이 있는 거니까 양쪽을 따로따로 만나고 같이 만나고 그러면 그 3배 이상은 만났다 생각하면 됩니다.
또 그 만나는 것도 사실 엄청난 시간을 또 할애해 주시고 또 부모님이랑 또 만나는 시간이면은 또 교장 선생님께서 항상 부모님들 퇴근 시간을 또 배려해 주셔가지고 항상 저녁 시간까지 거의 퇴근을 개교 때는 항상 늦게 하셨던 것 같았어요.
그렇죠. 음, 음, 네. 지금도 조금 늦긴 한데 개교 때는 그랬죠. 보통 저는 이제 어떤 상담을 하려면 부모님 만나는 게 되게 중요했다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집에 어떤 상담을 하고 또 집에 가가지고 또 얘기를 하고 다시 그게 다시 불거지고 이런 과정이 저는 최대한 줄여야 된다 생각을 했고, 그래서 부모님이 같이 올 수 있는 시간, 그럼 보통 7시 정도 했고, 혹은 주말에도 좀 만났죠. 그러고 나면 훨씬 더 지금은 당장 좀 불편하겠지만 이게 지속성으로 봤을 때 훨씬 더 빨리 해결될 수 있다 이런 생각들을 좀 했죠.
사실 이제 아이들의 부모님을 만날 때는 이제 부모님들의 학창 시절을 떠올렸을 때, 전화가 와서 교장실에 간다 이러면 엄청난 이제 큰 사안일 것만 같고, 그래서 교장실에 오는 거를 되게 불편해 하시는 학부모님들도 사실은 계셨잖아요.
그렇죠. 있죠.
근데 이제 뭐 얘기하고 나서는 조금 마음이 달라지신 분들도 계셨을 텐데 이런 에피소드는 또 없었어요.
아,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제가 뭐 정확한 정보를 다 들을 수 없는데 다시 돌아와서 들어오는 소문들을 들어보면, 아, 교장실에 가가지고 너무 민망했다.
음,
혹은 너무 좀 부끄러웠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혹은 가가지고 좀 무안당했다. 이런 부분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일일이 해명할 수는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에 오면 이게 뭐 아까 얘기했던 투명한 유리가 있으니까, 아, 여기 학교가 막혀 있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제가 아침에 아침 맞이하면서 제가 그 8시부터 9시 사이에 계속 밖에 나가 있으니까 희한하게 또 그때 만났던 사람들이 어떤 상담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한 번 어쨌든 얼굴을 마주친 사람과의 상담은 훨씬 더 좀 좋았다 생각해요.
그 또 저희 학교 종이로 교장선생님이 매달 한 번씩 아이들 부모님께 쓰는 편지도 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 항상 그렇게 부모님께 편지를 써주셨어요.
네. 음, 음,
그래서 학교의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공유를 많이 해주셨는데 이렇게 시작하게 된 계기 아니면 이걸 또 쌓아놓고 보면 또 엄청난 기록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제가 한 달에 한 번 뭐 학교장이 보내는 편지를 썼고, 또 뭐 코로나19 때는 또 뭐 어떤 상황이 있을 때마다 썼어요. 이렇게 쓰고, 저는 이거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 소통, 우리가 소통을 강조하는데 소통의 완결은 없어요.
음,
근데 내가 소통의 창구를, 통로를 크게 열어도 상대방은 되게 좁게 느낄 수도 있고, 혹은 내가 좁은 소통 창구였지만 상대방은 크게 느낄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소통은 어쨌든 다양한 채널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저는 사실은 조금 더 조금 더 디테일하게 구체적이고 그냥 이야기를 좀 쓰고 싶은 생각이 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어떤 학교 교장이라는 입장이 있으니까 하나의 사건을 되게 구체적으로 쓰기에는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그 학교 다닐 때 담임할 때는 되게 구체적인 게 썼거든요.
네.
어떤 아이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런 대화를 나눴고 뭐 이런 부분들은 아 나도 몰랐는데 나도 알게 됐고 막 이런 부분 쓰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근데 어쨌든 소통의 창구는 다양해야 되고 누군가는 이 소통의 창구를 통해서 들은 정보에 대해서 안심하고 그럴 것이라 생각했죠.
이게 또 사실 투명 교장실이랑 상담 이 두 가지 키워드랑 또 연계가 되는 질문이기도 한데 사실 이 상담이라는 게 저희가 얘기한 거는 학생, 학부모를 주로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교사들도 교사 선생님을 굉장히 많이 찾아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교사, 자, 이제 갈등 중에 우리가 사람이 살고 있으니까 갈등이 생길 텐데, 아이들과 아이들과의 갈등 혹은 뭐 부모님과의 갈등, 이건 괜찮았어요. 근데 선생님과 같이 좀 연루돼 있는 갈등들은 쉽지 않죠. 그죠? 또 선생님은 어쨌든 한 학급을 책임지고 있으니까 그 학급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쉽지 않아가지고 어려웠고, 뭐 선생님들의 상담은 매우 매우 다양했죠. 나중에 이건 기록으로 꼭 남겨야 되겠네요. 네. 그 익명성을 보장해서.
네. 제가 많이 갔어가지고.
어, <laughs> 네.
<laughs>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교장 선생님 교장실이 투명하게 돼 있으니까 교장 선생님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러 되게 많이 갔었던 것 같아요.
네.
교장 선생님께 이야기를 하러.
음, 네, 네.
근데 또 그때마다 좋은 일 공유하러 간 적도 있었고, 제안을 드리러 간 적도 있었고, 안 좋은 일 이렇게 상담하러 갈 때도 있었는데, 근데 상담할 때 교장 선생님이 해주셨던 말씀 중에 이게 많은 사람이 알수록 책임을 n분의 1 할 수 있다.
음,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공유하는 거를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저한테 해주신 적이 있으세요.
네, 네.
제가 너무 감명 깊어가지고 제가 학년마실에 저희 학년 선생님들께도 막 말씀드렸었거든요.
네.
그런 게 되게 상담의 힘, 공유의 힘인 것 같아요. 교사 입장에서도.
아, 저는 너무 당연한데 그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내가 어떤 힘이 있고 권력이 있는 것 같지만 그만큼 챙겨야 될 게 많은 거예요, 사실. 그래서 저는 가능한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예전부터 좀 했었고, 또 보통 이제 저는 선생님들이 혹은 저 담임을 하면 학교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누군가가 문제 제기를 하거나 그러면 본인의 잘못으로 가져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또 위축되고 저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최대한 빨리 공유를 하고 나눌 수 있는 범위 내에 최대한 많이 나누고 저는 이게 가장 큰 힘이라 생각해요. 우리 학교의 큰 힘도 사실 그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그런 교장 선생님 마인드 덕분에 뭔가 지금까지 그래도 해밀이 잘 유지가 됐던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들었어요.
지금도 어떤 문제가 생기면 여기 교장실에서 막 회의를 하거나 교장실 아니더라도 또 다른 그룹을 만들어서 회의를 하거나 저는 그런 거 되게 우리 학교가 가진 힘이라 생각해요.
음. 음.
아마 이건 근데 처음에 오는 선생님들은 쉽지 않을 수도 있다.
네.
나 안 그래도 이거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등등한데 이거 왜 더 다른 다 공유해가지고 좀 더 난처하게 만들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죠.
근데 그분들도 또 해밀에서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또 적응하면서 아 이것의 장점을 또 느끼고 이게 해밀의 힘이다라고 아마 분명히 생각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네.
해주시고 교통지도를 이렇게 해주시는데 너무 대단해요, 교장 선생님.
약간 바로 잡을 게 필요한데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보다 햇빛이 쨍쨍한 날이 더 힘들어요. 네. 제 얼굴이 까만 이유도 저는 거기에 핑계를 찾고 있는데 물론 아니면 나중에 좀 확인이 될 겁니다.
네.
그렇긴 한데 아침 맞이는 중요한 의미가 있죠, 사실. 아이들의 안전을 제가 모든 안전을 다 챙길 수는 없지만 아이들이 학교에 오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중요할 때 어쨌든 그 자리에 있는 건 나름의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 그리고 거기에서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이것도 소통의 하나의 창구죠.
음,
그러니까 만약에 뭐 편지나 혹은 뭐 상담이나 이런 게 안 되면 그때 그냥 뭐 가볍게라도 얘기 나눌 수 있고, 실제로 그랬어요. 실제로 와가지고 뭐 하고 있으면 아 이런 일이 있는데 이거 한번 살펴주세요 그러면 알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어떤 통로를 통해야 되는지를 하나라도 알고 있으면 사실 불안하지 않거든요.
음,
그런 의미였고, 그리고 중요한 건 저는 학교에 대한 정보를 거기서 엄청 많이 얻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5학년에서 어떤 체험학습을 간다든지 그러면 저는 아침에 뭐 공문이나 이런 것도 알지만 또 선생님 얘기해 줘서 알지만 아이들이 그날 아침에 다 얘기해 줘요.
오, 네. 오늘 저희 어디 가요?
내 어디 가요 이런 얘기 해주고, 또 뭐 시무락한 아이가 있으면 어떤 일이 있는지를 또 얘기 나누게 되고, 학교에 대한, 그러니까 학교 안에서의 다양한 이 창구가 좀 있는 거죠.
음,
저는 이거 되게 중요하고, 나중에 오는 교장선생님도 챙겼으면 좋겠어요.
음. 엄청난 부담이 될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좀 들고 사실 아이들이 교장 선생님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그 투명 교장실에서도 아이들이 정말 교장실이 거의 약간 놀이터 느낌이 날 정도로 항상 교장실에 있는 칠판은 1, 2학년 아이들의 한글 연습 막 되어 있고 3학년부터 6학년 아이들 뭐 그림 그려놓는 아이들도 있고 오목 대회를 하기도 하고 항상 교장실은 아이들과 함께하는 공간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아, 이건 한번 나중에 선생님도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내가, 나의 시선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이건 내가 물론 선생님이나 학부모나 학생이나 이렇게 좀 향해야 되고, 혹은 어떤 뭐 교육청을 향할 수도 있고, 또 누군가를 향할 수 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이런 거였어요.
음,
우리 학교가 있으면 학교에서 가장 나름 챙겨야 될 사람은 누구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당연히 아이들이겠지만, 저는 또 한편으로 우리 당직하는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을 나름 좀 챙기려고 노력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게 그 공동체의 나름의 수준이라 생각했거든요.
음,
그리고 학교는 당연히 아이들이 주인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아이들이 주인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죠. 제가 이제 교장실에서 아이들이 생활 이렇게 막 이렇게 있는데 제가 교장실을 나가야 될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럼 아이들한테 교장실을 잘 지켜주라고 그래요. 그러면 아이들이 알겠다 그러죠.
어,
그러면 물론 더 다녀오면 의자가 이렇게 좀 왔다 갔다 돼 있어요. 그렇지만 본인이 여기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면 함부로 말 하진 않아요.
어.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에 대한 믿음이 엄청 강하신 것 같아요.
믿음도 있겠지만 아이들이 또 뭐 사고를 쳐봤자 얼마나 치겠어요. 네. 또 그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이제 어려운 부분들은 이런 가치관의 차이가 좀 있는 거죠.
음,
그 한 번은 어떤 교장실에서 밖으로 향하는 창문이 있는데 아이가 그쪽으로 넘어갔어요. 넘어갔는데 이제 머릿속으로 넘어갈 수 있다. 혹은 넘어가면 안 된다. 당연히 넘어가면 안 되죠, 당연히. 안 되고. 근데 그러면 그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 얘를 불러서 단도리를 시킬 것인가? 아니면 얘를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 줄 것인가? 이런 고민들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이 넘는 걸 어떤 선생님이 봤거든요. 근데 그럴 때 사실은 저는 이제 넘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지만 그 단호하지 못함에 대해서 어떤 선생님은 약간 좀 아쉬움을 나타내기도 하더라고요.
조금 더 단호하게 아이들한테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으면 하는.
단호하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도 아이들 중간 놀이 시간, 뭐 점심 시간 이렇게 아이들이랑 되게 많은 시간을 보내셨는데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세요?
원래 오목대회를 안 하려고 했는데 어떤 아이가 올해는 오목대회 안 하냐고 계속 끈질기게 요청해가지고 올해도 오목대회를 했어요. 저는 나중에 이제 보면 제가 했던 행동들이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지 않았잖아요. 이렇게. 안 하는데 어떤 아이들은 그게 막 의미를 찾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생각지도 않았던 부분에서 의미를 찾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교장실에 와가지고 뭐 여기서 했던 거라든지 여기 칠판에 썼던 거라든지 이런 얘기를 6개월, 1년 후에 이렇게 하는 거 보고 놀라웠어요.
내가 큰 의미를 두는 일들이 아이한테도 큰 의미로 다가가지 않을 수도 있고, 내가 했던 사소한 행동들이 아이들한테는 되게 큰 의미를 가질 수도 있으니 되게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죠.
음. 아이들이 오목대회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작년 우승자가 저희 반 학생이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 어떤 일도 사실 깊게 파고 들어가 보면 그게 세계가 있잖아요. 오목대에도 그 세계가 있어요. 전 놀라웠고, 아이들이 또 어떤 아이들은 동생 어느 날 원래 6학년이 결승에 올라갔는데 어떤 1학년 아이가 와가지고 우리 언니가 주말에 오목대회 연습했다고.
어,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저는 야, 뭐 그 아이가 오목대회를 해가지고 뭐 성공해가지고 그러진 않겠죠. 그렇지만 주말에 오목대회 연습하는 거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죠? 저는 이렇게 하나의 하나의 사건이 꼬리를 꼬리를 물고 다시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저는 그런 곳이 학교라 생각해요.
교장 선생님 보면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되게 엄청 진심으로 대하고 그 아이를 되게 기억해 주려고 엄청 하시는 것 같은데 졸업한 아이들도 교장실 자주 놀러 오죠.
오죠. 한 번은 이런 얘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기 이름을 모를 거라 생각했나 봐요.
어,
그래가지고 그냥 저 한번 쳐다보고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불러줬죠.
어, <laughs>
그때 얘가 깜짝 놀래가지고 자기 이름 아냐고 그러는 거예요.
음,
물론 이런 애들도 있고 사실은 또 이름을 잊어먹는 애들도 있죠. 근데 잊어먹는 애들이 더 많긴 하죠.
그쵸, 그쵸.
더 많긴 한데 제가 이제 이름을 기억하는 방법이 뭐 이렇게 뭐죠, 사진을 처음에 이 생각을 했어요. 아, 사진을 다 받아가지고 이름을 다 기억할까? 이 생각도 하다가 근데 그 생각은 포기를 하고, 왜냐하면 그렇게 이름을 아는 거에 대한 아, 이게 맞나?
아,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대부분 제가 아는 이름들은 그냥 이름만 아는 게 아니라 얘랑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를 대부분 기억해요.
음.
그래서 너 그때 이렇게 했잖아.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많죠.
그렇게 아이들도 교장 선생님이 자기 이름을 기억해주고 교장 선생님이랑 이렇게 친근하고 가까운 거를 굉장히 기뻐하면서 아마 아이들이 즐겁게 학교를 다닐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교장 선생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봤어요.
음, 음. 아, 이건 사실 선생님의 몫도 있는 거죠. 뭐냐면 그 선생님 제일 처음에 6학년 담임했을 때 그 아이들이 그 매일 등교하고 싶어요라고 대자보 써가지고 왔잖아요.
아, 네네네네.
이렇게 와가지고 저는 그 아이들이 고마워요.
음,
왜냐하면 학교가 아이들이 뭐 우리 매일 등교하고 싶어요라고 말하는 학교를 만드는 게 우리 모든 교육 공동체의 목표 아닌가요, 이게?
음,
저는 그래서 이 아이들이 그 써준 그 메모도 대자보도 되게 좋았고, 그게 4년 동안에 나의 시선이 어디로 향해야 되는가를 알려준 거라고 생각해요.
음.